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정리입니다. 자, 5월 하면은 머리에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어린이날. 그렇죠? 네, 어린이날은 영어로 뭐라 그러나? Children's Day라고 그러죠. 그럼 며칠 있다가 뭐가 있어요? 바로 이어지는 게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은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되지? 부모님을 parents라고 해서 Parents' Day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 Children's Day, Parents' Day와 더불어서 문화적인 것도 살펴보지만 영어적인 부분을 우리가 한번 정리했으면 해요. 자, 먼저 Children's Day부터 보도록 할게요. Children 하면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어린이들이란 뜻이죠. 그래요. 선생님이 전에도 함께 했었는데 단수, 복수라는 말을 썼었어요. 단수는 뭐야? 하나를 의미하죠. 복수는 두 개 이상을 의미해요. 그래서 어린이 한 명 하면은 a child. 근데 어린이 두 명, 어린이 세 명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Two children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복수가 될 때 모양이 좀 바뀌는 것 단어들이 있는데 남자를 뭐라 그래요? Man, a man, 그쵸? 두 명의 남자는 two men. 뭐가 <laughs> 무슨 차이가 있어요? 스펠링이 달라지지. 남자 한 명일 땐 man, a man, 그쵸? 남자 두 명은 two men, men으로 돼요. 발음상에도 차이가 있는데 언뜻 들으면 비슷하지만 좀 차이가 있어요. man은 에 해서 입술을 더 옆으로 당기듯이 man, man 이렇게 해야 돼요. Men은 two men, men. 네, 조금 더 어둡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여자 한 명은 뭐야? A woman, one woman, woman이라고 하죠. 그런데 스펠링이 어떻게 됐지? 이번에는 woman, 두 명 이상에서 여자 두 명 하면 어떻게 해요? 네, women. 모음 부분이 이 발음이 바뀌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Two women 이렇게 되는군요. 자, 그러면 단수 복수 중에 이런 것도 있다? 단수하고 복수가 형태가 똑같은 게 있어. 이거는 같이 지금 정리해 두면은 나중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양 알죠? 양. Baa baa black sheep 바바 우는 우리 양 말이야. 양은 sheep이에요. sheep, 그쵸? A sheep. 그런데 양이 여러 마리 있어. Many sheeps가 아니고 many sheep이에요. 똑같아요. 단복수가. 그 다음에 사슴은 a deer.
many deer. 그러게, 사슴도 단수 복수가 똑같아요. 하나만 더 해볼까? Fish도 그래. A fish, many fish. 네, 여기다가 fishes가 되면 의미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단수 복수 형태가 같은 것 기억해 두세요. A man, I'm sorry, <laughs> a fish, many fish. A sheep, many sheep. A deer, many deer. 자, 단복수가 같은 거 괜찮아요? 아, 이제 단수 복수 알겠다. 그렇죠? 자, 그럼 Parents' Day를 함께 넘어가도록 할게요. Parents' Day 하면은 어버이날이잖아요. 어버이날은 언제지? 그렇지. 우리나라에서는 May the 8th, 5월 8일이잖아요. 5월 8일. 자, 이 지점에서 여러분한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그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그 초등학교 6학년생들이 진짜 영어를 얼만큼 잘하는지 보자라고 했을 때 이렇게 샘플로 몇 학교를 골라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거기에서 달 이름을 제대로 이렇게 쓸 수 있는지 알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초목달 같이 하는 친구들은 1월부터 12월까지는 눈을 감고도 잘할 수 있어야 돼. 자, 달라갑니다. 잘 듣고 옆에 있는 사람이 깜짝 놀랄 정도로 크게 듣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Are you ready? Okay. January, January, February, February, March, March, April, April, May, May, June, June, July, July, August, August, September, September, October, October, November, November, December, December. 잘 따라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12개 달을 말이죠. 뭐 이건 초등학교 때 배우나 대학생이 돼서 배우나 뭐 엄마 아빠처럼 커서 배우나 똑같아. 안 바뀌는 거잖아요. 기왕이면 이 12개 단어를 정확하게 알고서 정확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어요. 스펠링도 중요하고 그리고 느끼셨어요? November, November 아니고 November 두 번째로 올린다든가 September 그러지 September 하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July 하지 않고 July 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더 강하게 발음되는 우리 강세를 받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신경 써서 알아두면 좋겠어요. 스펠링도 잘할 수 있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 Parents' Day는 언제라고? When is Parents' Day?
May the 8th. 아, 5월 8일이구나. 어때? 여기서 여덟 번째라고 했을 때 서수라는 걸 써요. 자, 전에 선생님이 또 한번 소개해 준 적이 있는데 우리 숫자를 갖고 얘기할 때 우리도 그런 거 있죠. 1, 2, 3, 4 숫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영어도 크게 이렇게 넘버를 둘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1, 2, 3, 4 하나, 둘, 셋, 넷 하는 걸 이거 기수라고 그러고요. First, second, third, fourth 이렇게 하는 거를 우리는 서수라고 해요. 순서를 나타내거든요. 자, 이번에 선생님이 전에 한번 했던 거지만 다시 역시 한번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 이걸 쭉 한번 할 테니까 스펠링과 더불어서 발음 연습해 보면 좋겠어요. 같이 해볼까요? 오케이. First, first, second, second, third, third, fourth, fourth, fifth, fifth, sixth, sixth, seventh, seventh, eighth, eighth, ninth, ninth, tenth, tenth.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규칙을 봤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크게 따라해봐. First, second, third. First, second, third. 그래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되고 나머지 거 한번 봐봐. 네 번째부터 10번째까지 전부 어떻게 돼 있어? TH로 끝났죠. Fourth, fifth 이런 식으로. 그렇죠. 거기서 여덟 번째, 5월 8일은 5월의 여덟 번째 날이니까 the eighth가 됐네요. Eight는 EIGHT에다가 T로 끝났는데 다시 TH 붙이기가 뭐하니까 H만 붙여서 eighth 이렇게 됐어요. 잘했어. 자, 그러면 어버이날까지는 좋은데 서양에서는 특히 북미 지역에서는 어버이날로 하지 않고 어머니날 그리고 아버지날 이렇게 나눠서 한답니다. 자, 어머니날은 언제일까? 어머니날은 영어로 뭐라고 그럴까 한번 맞춰보세요. Mother's Day, Mother's Day. 아버지 날은 Father's Day, Father's Day. 그래요. 그리고 어머니 날의 날짜는 이렇게 우리처럼 5월 8일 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어머니 날은 5월의 두 번째 일요일 이렇게 합니다. 5월의 두 번째 일요일. 자, 아까 두 번째가 뭐였지? Second죠. 그래서 the second Sunday in May. 크게 따라하세요.
The second Sunday in May. 아주 잘했어. 자, 그런 다음에 아버지 날은 6월의 세 번째 일요일이에요. 세 번째 뭐였지? First, second, third. 그치? The third Sunday in June. The third Sunday in June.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한테 부탁이 있어요. 여러분들 게시판에 어떤 친구들 많이 뭐 글을 남기고 그러는데 이 강의를 본 친구들이 전부 다 한번 그걸 정리해보면 어떨까? 어린이날이 언젠지. May the 8th. May the 5th, <laughs> I'm sorry. 5월 5일이니까 May the 5th. 어버이날은 May the 8th. 그런데 서양에서 하는 어머니날은 the second Sunday in May. 서양에서 하는 아버지 날은 the third Sunday in June. 자, 이렇게 이 네 가지 날을 한번 올려보시면 어때요? 네, 이렇게 해서 5월의 특별한 날 함께 살펴봤는데요. 특히 이번 시간에 중요한 것은 12개 달 같이 한번 정리해 두시고 첫 번째부터 10번째까지 어떻게 발음하는지 기억해 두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아주 잘하셨어요. Bye bye.